자, 이 부 시작합니다.
근데 나는 못 듣겠는데 참.
자, 오늘 준 과제 두 번째 장을 봅시다.
어, not A but A뿐만 아니라 B도.
네. 혹시 태호야,
어, 했던 거 아니에요?
네?
옆에 읽어봐.
아니네.
이거요?
네.
아, also구나. A, A가 아니라 B다. 네.
근데 also는 또 무슨 말이야?
아, only요, only.
예?
자, 일 번만 <laughs> 읽어봐, 태호야. Not A but B.
Not A but B.
뜻이 뭐니?
A가 아니라 B다.
어. 이 번 읽어봐.
Not only A, but also B.
그거 뜻이 뭐니?
A뿐만 아니라 B도.
어. 내가 왜 시켰게?
반대로 말해요.
아까 일 번 읽고 뜻은 이 번 뜻을 말하대?
아, 이거, 이거 위에 거 보고요. 밑에 거 본 거예요. 이 범위 보고 밑에 거 보고.
아, 그런 거야?
네.
음. 자, 할 거 없지?
네.
네.
재미있는?
다음 장.
하나 더 있잖아.
아, 이런.
육 번에 due to 뜻이 뭡니까?
때문에.
때문에.
뭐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고 나머지는 찾아서 해석하세요.
네.
자, 선인문으로 갑니다.
그 dew가 이슬이라는 뜻도 있지 않아요?
어?
Dew가 이슬이라는 뜻도 있지 않나?
디 이 더블유다.
아,
마운틴 듀. 어?
왜 목이 아파?
어, 뭐가 커다란 게 났어요.
그건 만지면 안 된다.
아, 근데 너무 아파요.
쌤, 마운틴 듀도 dew가 그 이슬이에요?
다시.
마운틴 듀요.
뭐 산이슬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아니, 음료수 있잖아요.
난 모르지 그러니까. 그게 뭔데? 만지지 말라니까?
네? 아, 여기, 여기 밑에, 위에.
그러니까 건들지 말라고.
왜?
너무 아파요.
손도 몰라.
아, 진,
닦는다고.
아픈데 왜 보는?
네 손이 더 더럽다고.
아, 나, 네.
그게 손 때문에 더 커지고 더 감염이 많이 돼.
네.
그래,
왜?
커지면 수술해야 돼, 그거.
태호야.
이미 했어요.
응.
여기 너무 웃겼어.
안, 뭔가를 붙여놓던가, 밴드 같은 거를.
아, 이게, 그, 너무 아픈 거야, 선생님, 진짜.
또 만지네.
아니, 너무.
근데 아픈 상황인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진짜 아파 보여.
어, 더 아프기 싫으면 만지지 말라고.
어.
이거 보여? 헐, 그렇게 여기 뒤에서도 보여. 완전 아파 보여.
엄청 찐.
그래, 이제 나중에 더 커지면 병원 가서 짜야 된단 말이야.
아, 이거는 짜면은 안 되는 거.
커지면은 짜야 돼. 할 수 없어.
네, 그러니까 째야 돼요.
아, 이거 약, 약 맞아야 돼.
어, 째야 돼, 그래.
네, 안에서 난 거라서.
응.
아, 약 맞아야 돼, 이거. 아, 고약이요?
아니면 고약 붙여도 된다.
그, 뜨거운 거 아니에요? 아닌가?
뭐야?
뜨거워?
뭐야?
아, 때리는 거냐면, 고약은 그 검은색 그거
뭐야?
어, 환처럼 돼 있는 거 독성 빨아들이는 건데 그것도 많이 하면 안 좋지만.
말하는 거. 네.
자, 오늘은 백칠십팔 페이지 칠백구십이 번 문장부터 할 차례지?
양.
어, 오늘 적다.
네.
적어?
아, 먼저 말하면 안 되지.
아니야. 준아.
아니, 적은 게 아니고 다음 장 보면은 백팔십육 페이지 숙어거든?
아, 근데 이제 적지만, 네.
아니야.
설명할 게 없어요.
아니야.
아, 괜찮아요.
보자. 칠백구십이 번 위에 동그라미 네 개가 있습니다.
네.
자, 양태의 부사절 뜻이 뭡니까?
몰라요.
여기요.
그냥 양태요. 뭐뭐인 것처럼.
지훈이다.
잠깐만.
언니, 언니라.
지훈이다. 어?
아니 지훈이
지훈이다.
어?
와.
언니?
지훈이다.
뭐하러 왔냐?
지훈이 언니야? 어, 완전 실망이야.
지훈이다라 그랬는데?
조금 실망이다 원준아.
언니라.
아, 아, 지훈 지훈이 형 언니라 할 수가 있어.
너희들 귀가 이상한 거야. 지훈이다라 그랬는데. 싫어. 왜 나만 없어 하는데?
귀여워. 아, 나 귀가 많이 이상한가?
네, 아마.
귀가 이상한 게 아니라 원준이가 언니랑 한 거 맞아. 아 재밌어요.
가즈아 라이덴 없으면 다 저런가. 에스에스 없으면 다 저런가.
공팔 빼기 영이 뭐지?
야, 웃냐?
공팔 빼기 영.
웃냐?
영상 중.
공팔 빼기 영.
제가 맛있는 거 사줘.
응?
아 나도 사줘.
돈 아니지, 팔 다시 오라는 거잖아.
제가 맛있는 거 사줘.
그게 뭐야?
저번에 내가 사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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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니야? 아, 팔 빼기 영은 삼.
오천 원.
그래, 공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어쩌라고. 이거는 뭐게?
아! 아씨. Are you okay? 아, 놓쳤어.
이성적표요.
아, 놓쳤어.
아니거든.
경고판이야.
아, 야, 찾았다, 찾았다.
악보야.
어?
야, 엄마가 성적표를 아직도 보여달란 말을 안 하거든.
악보라고?
아, 나 엄마가 갑자기 너 문자 왔더라.
아 거꾸로다.
그래서 아, 아,
자, 미안합니다.
이게 무슨 탁구인지야.
한번.
이 공동.
자, 양태가 뭐냐라고 아까 물어봤잖아.
네?
네.
감사합니다.
왜?
모양과 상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냥 뭐뭐처럼이다 생각하면 돼.
야, 양태.
네.
뭐뭐처럼의 의미를 가진 말들이 나오고, 자, as가 처럼, 대로, 이듯이 다 똑같은 말이지.
네.
네.
언제처럼이냐 언제대로냐 문장을 보고 자기가 고르면 돼. 그건 국어 문제고. 자, as if는 가정법 할 때 했지?
네.
as if, as though. 그 다음에 첫 번째 동그라미나 세 번째 동그라미나 사실 똑같습니다. 어, 내가 as 뜻을 여러 개 얘기했는데
때문에 로서.
이럴 때 as가 뭐뭐처럼이라 그랬지?
네.
네.
특히 이렇게 붙으면 뭐뭐처럼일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때 so는 그러므로가 아니고 뭐라고? 그처럼 부사예요.
그쵸.
부사야. 그러므로 아니다. The way도 뭐뭐처럼이라는 뜻이 있네 라고 그냥 보면 되지?
네.
네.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설마?
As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지금처럼 이제 지금은 다 처럼이겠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문장을 새로 봤을 때 땐지 때문인지 처럼인지 뭐 양보는 형태가 다르니까 그건 문장을 보고 자기가 판단을 해야 돼요.
네. 벌써.
방법이 없어요.
네.
자, 구십이 번 문장을 봅시다. Do to others. 남들에게 해라. 뭘 해라는 안 나와 있습니다. 왜? 굳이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뒤에 나올 거니까.
어떻게 하냐? As you would have. 자, 요거 좀 어렵다. 네가 시키고 싶은 대로 해라. 아직 안 끝났어. 사역동사입니다. Them, 그들이 do 하도록, to you 너에게 하도록 시키고 싶은 대로 남들한테 해라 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네.
네.
오, 그래? 고개 들어봐.
아,
아, 이해는 했는데.
아,
Do to others, 남들에게 해라. As 다음에 네가 시키고 싶은 대로.
You have,
You have, you would have
would have 그들이 하도록.
you them to
them 아, them.
Them
to
do
do 하도록.
them
너에게.
them do to you.
어, 좋아요. 이래야 이해한 겁니다.
Them do to you.
발음 갖고 장난하면 안 돼. 자, 다시. 이해가 되면 영작이 됩니다. 단어가 쉽기 때문에. 남들에게 해라.
Do to others.
To others.
네가 시키고 싶은 대로.
You would as you
As 그들이 너에게 하도록.
them do to you.
자, 이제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샥 하는 겁니다. 시작. Do to others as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한 번 더 시작.
Do to others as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Them do
이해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면 이게 이해가 된 거야.
네.
아, 이게 안 됐나?
어. 자, 해봐. Have가 사역동사지?
네.
그럼 내가 말하는 거 영작해봐. 여기 있는 거랑 다르다. 너는 그들이 하도록 시킨다.
You would have
다시 말해봐.
시킨다.
Have. 그들이 하도록.
Do.
왜 그들이 나나니?
아, they.
그들이 they야?
Them.
어.
To do.
To가 왜 나오니?
Them do.
어. 사역동사니까 원형 써야지.
네.
이게 이해가 되는 거라고.
네.
다시 네가 너는 시킨다 그들이 하도록.
You have them do.
응. 너는 시킨다 그들이 하도록 너에게.
You have them do to you.
응. 이게 이해가 된 거야. 왠지 살을 붙인 겁니다. 자, 구십삼 번. Sow가 뜻이 뭡니까?
인 것처럼.
그처럼.
처럼.
미치겠네. 예지야, 내가 뭐라고 물어봤니?
Sow가 뜻이 뭡니까?
어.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말했어요.
네. 네.
네.
나는 이걸 물어봤는데.
아.
아, 나 so인 줄 알았어. 아.
아.
그럼 얘를 뭐라고 읽냐?
뿌리다?
아니, 이게 뭐라고 읽냐고.
So.
So?
봐, 그 똑같이 읽지?
So.
재밌어요. 자, as you sow, 네가 뿌린 대로, so 그처럼 shall you reap, 너는 거둘 것이다. 속담이야. 뿌린 대로 거두리라 이런 속담이지?
네.
별로 의미 없는 문장이야. 자, 구십사 번은 효영이가 해석을 해봅시다. I paint object.
나는 물체를 그린다.
조금 어색하다. 자연스럽게 해봐. 뜻은 맞는데. 자연스럽게.
밖으로
거부하냐? 나는 물체를 그린다. 자연스러워? 알았어. 뭐 할 말 없지.
물건.
나는 사물을 그린다. 뭐 물건을 그린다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효영. As I think them.
내가 그들을 생각하는 대로.
그럼 질문을 할게, 효영아. 왜 그들이라고 해석을 했어?
그것들을.
어, 그렇게 해야지. 자, not as I see them.
Not as I see them.
내가 그것들을 보듯이가 아니라.
아, 그것도.
아, 보듯이가 아니라 그랬네?
보는 것처럼.
보는 대로가 아니라. 이게 자연스럽지 않겠니? 자, 이해되니?
네.
그럼 해석 영작 되겠어?
아니요.
이해가 되는데 영작이 왜 안 돼? 한번 읽어보고 하자. I paint objects I think as I think them, not as I see them. 시작!
I paint objects as I think them, not as I see them.
고개를 들라.
어,
자, 원준 한글.
어, 나는 사물을 그린다.
효영.
I paint objects.
원준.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것들을.
그, 아, 그것들을.
효영.
As I think them.
자, 원준.
내가 어, 보이는 대로가 아니에요.
아니야. 그것들을 보는 대로가 아니라. 효영.
Not as I see them.
어.
네.
자기가 우리말을 그렇게 생각하면 영작이 안 돼요.
네.
자, 한번 읽어봅시다. I paint objects as I think them, not as I see them. 시작!
I paint objects as I think them, not as I see them.
자, 그 다음 구십오 번 가온에서.
어, 작가는 항상 대표하진 않는다? 대변하진 않는다?
Present는 이제 대표하다로 했는데 그거는 represent고.
아.
이때 present는 어, 그렇게 해야지.
나타내다?
여러분들 말하는 프레젠테이션 할 때 present거든.
네.
이제 선물 present가 아니야. 같은 스펠링이지만. 현재도 present라고 있지?
네.
지금 동사니까 present예요.
네.
뭐 주다도 있어요. 선물을 주다 할 때 주다. 여기서 나타내다 좋아요. 계속.
어, 삶을.
응.
그거.
자, 따라했습니다. As it is.
As it is.
있는 그대로야.
있는 그대로.
사물의 상태 그대로 그런 뜻이야.
하하하.
작가는 삶을 항상 표현하는 것은 아니다. 나타내는 것은 아니다. 있는 그대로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The writer does not always present life as it is. 시작.
The writer does not always present life as it is.
고개를 들라. 태우 한글.
작가는 음, 있는 것 그, 아 작가 나타내지 않는다. 있는 것 그대로.
다시 너무 빨리 했어. 다시 천천히.
작가는 나타내지 않는다. 있는 것 그대로.
예지 한글.
작가는 삶을 있는 그대로.
왜 중간에 또 끝냐? 예지 다시.
네?
다시.
작가는 삶을 나타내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Always
다른데.
항상
음, 나타내지 는이 들어가야 돼요.
는 않는다.
자, 가온요.
The writer does not always present life as it is.
자, 원준.
네. 어, the writer doesn't not
뭐 doesn't not?
아 does not always present life as it is.
Doesn't not이 너무 웃겨서. <laughs> 진짜 미안해요.
아, 예지가 doesn't not이라 했냐?
아니요.
그럼 누가?
아니, 웃겨서 웃었대요.
어, 웃어야지 그럼. 원주가 웃으라고 일부러 그랬는데. 왜? 아, doesn't not 새롭다 근데. Doesn't not. 어, 자연스럽게 하면 괜찮네. 자, 구십육. 태우야, 손 올리지 마.
아, 마스크.
아니, 일부러 올리는 것 같아. 올리지 마, 하여튼.
네, 마스크.
손 붙여.
손에다가 뭘 붙여놔야 되는데. 장갑을 끼게 하면 되겠네.
아니, 진짜 마스크만 올리고.
아니야, 또 올린다.
아, 마스크.
근처로 가지도 마, 임마.
네, 손, 그 다리랑 테이프.
자, 진짜입니다. Truth cannot be broken. 진실은 깨질 수 없다. 그리고 and always gets above falsehood. 야, 이건 해석 어떻게 할까, get.
깨질 수 없어. 그리고
예. 이것도 얻다 그럴래?
네. 아니.
이동의 개념이 있지? 항상 진실 위로 간다. 자, as does oil above water. 자, 예지에서.
아...
자, 그럼 진, 어, 해봐.
네, 물 위에 기름이 있는 것처럼.
어? 아니, 있다가 어디 있어?
기름.
기름처럼.
기름처럼.
따라하지 마. 원지 믿지 마. 자, 질문합니다.
기름이 가는 것처럼.
그렇지! 저기 나와야지. 즉, 내가 질문을 뭐라고 하려고 그랬냐면은, does가 왜 나왔어? is가 아니고 이 질문이에요.
Get.
앞에 있는 get 대신에 나온 거지?
네.
앞에랑 똑같으니까 이건 이제 굳이 문법적으로 말하면 대동사라고 하잖아.
Get으면 될 것 같아.
저쪽이다. 앞에 길잖아. 그래서 does가 나온 이유가 그렇다. 문장 이해됐어?
네.
한번 읽어봅시다. Truth cannot be broken and always gets above falsehood and does oil above water. 시작.
Truth cannot be broken and always gets above falsehood
as does oil above water.
고개를 들. 거짓.
뭐?
아,
Food.
Food가 붙으면 추상명사지?
네.
알지?
Childhood.
어, 그래. Childhood 그래. 자, 어, 한글을 까먹었다. 진실은?
깨지지 않는.
어, 영어로.
Truth
Truth cannot
Be broken.
어, be broken. 그 다음 한글.
그, 그 항상 그, 그 거짓 위에 간다. 에, 에,
한글 말하면 될거 막 이것까지 동원하고 그래야 되네.
As
자, 영어.
As get
It, it gets above falsehood.
아,
False. 어.
그 다음에 as가 나올 텐데. 한글.
기름이 물 가는
기름이 물 위에 가는 것처럼.
어디에?
물 위에.
영어로.
As it
Does oil above
above water.
조금 늘긴 늘었다 그래도.
역시.
자, 구십칠 번으로 갑니다. As if는 가정법 할 때 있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as if 다음에 가정법이 안 나왔네. needs가 돼 있지?
네.
그냥 가정의 뜻이 아예 없고 조건으로 본다는 얘기야.
네.
He looks as if he needs. 그가 필요한 것처럼 보인다. 더 많은 잠이 필요한 것처럼 보인다. 아, 졸고 있나 봐요. 이거 뭐 의미 없는 문장이고. 구십팔 번. She is walking. 그녀는 걷고 있다. As if she doesn't know. 그녀가 모르는 것처럼. 어디로 그녀가 향하는지. 난 이거 수동태로 안 하고 능동태로 했지.
네.
수동태가 어색해요. 근데 where she heads로 해도 되거든? 근데 수동태를 쓴 이유가 그녀가 자기 의지로 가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어디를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기 위해서 수동태를 쓴 거예요. 우리말로는 표시가 잘 안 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She is, all, she is walking as if she doesn't know where she is headed. 시작.
She's walking as if she doesn't know where she's headed.
고개를 들라. 그녀가 걷고 있다.
She is walking
마치 그녀가 모르는 것처럼.
As if she doesn't know
She doesn't know
그녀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where she is headed.
어, 쉽지?
참 쉽다.
자, 구십구 번 just as가 붙었지?
네.
마치 음식과 물이 필수적인 것처럼, 본질적인 것처럼 to life, 삶에. So, 그처럼 the spirit of self-sacrifice. Self-sacrifice가 뭘까?
자기 희생.
그렇지. 자기 희생 정신이 is a necessary condition. 필수적인 조건이다. 사랑의. 그래서 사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기 희생을
이기적으로 되면 안 되고 자기 희생적인 정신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쉽지 않지. 그러니까 맨날 싸우고 깨지고 그러지.
아, 그래서
뭐라고?
아니에요.
그래 본 적이 없다고?
그럴
어, 없는 게 좋아. 자, 한번 읽어봅시다. Just as food and water are essential to life. 여기까지만 먼저 시작.
Just as food and water are essential to life.
So the spirit of self-sacrifice is a necessary condition of love.
So the spirit of self-sacrifice is a necessary condition of love.
고개를 들려. 한글이 잘 안 돼?
네.
자, 가온 한글.
어, 음식과 물이 생명에 필수적인 것처럼.
음, just as 시작.
Just as food and water is essential to life.
아닌데? 맞나?
몰라, 못 들었어. 가온 그 다음.
아니.
어,
그처럼.
그처럼 자기 희생,
정신이.
정신은 필수 사랑의
정신 필수적이다. 사랑, 상태,
필수적인 조건이다.
컨디션.
사랑해.
사랑.
뭐라고?
자, 시작. So the spirit of self-sacrifice is a necessary condition
The spirit is
condition
of life.
아.
Love.
어, sorry. 네, life, life 그랬네. Love.
어쩌나 essential이잖아, necessary가.
처음에 as? Just as?
네.
아, essential 했는데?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응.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지?
네.
어? 아닌가?
했어요.
했지? 자.
합시다.
그럼 원재가 복수를 해줘. 이거 해석을 해줘. 팔백 번.
팔백 번이요?
응.
싫어요.
싫어? 시집 가면. 자, as a well spent day.
아.
잘
보낸 하루?
보,
네. 보내진.
어, 보내진 하루가 좀 어색하지?
네.
Brings happy sleep. 행복한 잠을 가져오는 것처럼. So, 그처럼 life well used. 잘 이용된 삶이 행복을 가져온다.
행복한 죽음.
야, 삶을 얘기하는데 죽음을 말한다. 철학적이네.
어.
누가 말했냐 이거?
레오나르도
어, 다빈치가 이렇게 말했대.
다빈치.
다빈치는 안 끼는 데가 없지?
네.
그림이면 그림, 뭐 공학, 수학, 뭐 예술 다 해요 다.
수학자, 철학.
자, 한번 읽어봅시다. As a well-spent day brings happy sleep, so life well used brings happy. Happy death 참. 시작.
As
As a well-spent day brings happy sleep,
So life well used brings happy death.
음. 자, 팔백일 번. Awesome이 좋아 나빠?
좋아요.
너는 멋지다. Just the way you are. 있는 그대로. 노래 가사예요 이게.
니.
뭐지?
몰라, 이름도 이상하네.
뭐지?
자, 옆 페이지에 as 여러 가지 또 여태까지 계속 얘기했습니다.
네.
알아놓으세요.
네.
옆 페이지 영작 나올까 말까?
안 돼요.
안 나와?
네.
좋아요. 그럼 백칠십팔 페이지만 나오고 아까 말한 대로
끝. 아.
백팔십육 페이지.
아.
아니요?
뭐가 아니야? 그럼 선택을 as 낼까 말까?
as 안 돼요.
네?
아니, as는 일곱 개고 아니네. 별 차이가 없네.
옆 페이지 as를 낼 거면 이거 진도 안 나가고 as를 안 내면 진도를 나가고.
네. as 네 개만 해요.
몇 페이지 이거 그
백팔십육에 네 개만 해요.
아니 아니 백칠십구 페이지냐 아니면 백팔십육 페이지냐?
뭔 말이야? 그렇지.
백팔십육에
여덟 개잖아.
여덟 개까지 가나? 아홉 개인데.
아홉 개인데?
선택을 해.
As 하자.
둘 다 안 하면 안 될까요?
뭐 선택지 없어.
아.
As 하자고? 나 이거 하기 싫은데.
왜요?
그러면 어쩔
쉽잖아.
어쩔 수 없지 안 하면
이거예요, 이거
자, 보자.
초가 중요.
자, as 여러 가지 뜻 중에서 일 번은 품사가 뭡니까?
전치사래요.
전치사 as지?
네.
뭐뭐로써요. 그리고서 English 다음에 이거 lecturer예요.
Lecturer 강의 강사.
강사.
어, lecture는 강의, lecturer니까 강사.
강의.
그는 영어 강사로 유명하다. 내 얘기 같네? 자, 반응이 없네? 나 안 유명해. 나는 어, 내가 일하는 직장도 어떻게 보면 도시 속의 섬이고 나도 섬에 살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외부랑 교류가 없거든. 거의 없어요.
유명해요. 애들이 어디서 봤는데 그래요.
아, 그 저번에 공책 돌린 거, 아, 니네 안 돌렸는데? 요즘. 응.
돌렸어요.
아, 니네 같이 붙어 있으니까.
네.
원래 알려지진 않았고, 입소문 조금씩 나갔고, 엄마들끼리 하는데, 여기는. 애들이 잘 몰라요.
네.
자, 아무튼. 그 다음, 이 번 문장. Have는 먹다겠지?
네.
그래야 진행 시제가 가능합니다.
네.
저녁 먹고 있을 때 벨이 울렸다. 아이, 시원하지. 삼 번. 이는 비인칭 주어지?
네.
눈이 오고 있기 때문에 너는 이거 뭔지 아니?
Tire chain.
우리말로 하면 snow tire, tire chain 이런 거예요. 눈 올 때 쓰는 장비예요. 네 차에 tire chain을 가지고 가야 된다.
체인 가만 안 미끄러지는.
아씨. 사 번. 아무튼 이유가 이유가 as가 때문에고 사 번은 삶은 그 슬픔을 가지고 있다. 모두가 모든 장미가 그 가시를 가진 것처럼. 아, 이런 건 좀 괜찮지, 내용이. 이때 as 뜻이 뭐라고?
나온다. 뭐처럼.
처럼. 자, 그 다음 오 번은 as가 비교급이 나올 때 뭐뭐함에 따라 그랬습니다.
네.
무조건 아닌데 비교급이 나오면 뭐뭐함에 따라 이렇게 해석이 될 확률이 많아요. 그녀가 더 현명해진다. 그녀가 더 나이 듦에 따라.
그 다음 육 번은 양보라고 그랬잖아.
네.
어떤 모양일 때 양보라고 그랬니?
그러게요.
헐.
도치.
어. 원준아 뭐라고?
아,
도치요.
도치됐을 때 양보인, 양보라고 그랬지?
네.
네.
지금 strange가 원래 어디 가야 돼?
뒤.
어,
이상.
사운드.
사운드 뒤에 가야 되겠지? 자, 이때 사운드의 뜻은?
네.
이상하, 아.
들리.
어, 뭐뭐로 들리다지, 정확하게는.
네.
그것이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들리겠지만 나는 결코 생각하지 않았다. 내가 부자가 되기를. 어, 뻥이야. 생각은 했겠지. 그 다음 칠 번.
<laughs>
자, 이거 원급 비교입니다. He has as much money as I do 그랬지?
네.
네.
나중에 시험 문제로 나옵니다. 이거 중삼, 고일 이럴 때. as I, as I do가 나온 이유는 am이 아니고 왜 do가 나올까?
일반 동사.
어, 앞에 동사가 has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 대신 쓴 거지?
Has. 네.
자, 그럼 I do 대신에 문장을 다 쓰면은 I
Has.
Has.
have
아,
Have.
Have.
Money.
much money.
Much money.
그렇게 가야 돼.
끝.
안 끝.
끝.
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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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끝. 끝.
끝. 끝.
마지막 문장은 지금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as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너무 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구십이 번부터 as의 칠 번까지
끝.
이렇게 시험 범위가 해당이 됩니다.
끝.
네.
자, 끝내줄게 그래.
끝.
끝.
자, 남는 사람.
저 금요일에 일찍 올게요.
진짜?
네, 진짜 진짜.
또 잊으려고?
알람 알람 맞춰서 갈게요.
좋아요. 태우랑 원준이들 금요일날 일찍이냐?
네.
네. 네 시 반까지
딱 태우 패밀리가 금요일 일찍이네.
네 시까지.
언제까지 가면 돼요?
그게 내 가족이지.
같이 와라. 그리고 한 사람만 온다고 듣게 하지 말고 같이 오면 해라.
언제까지 가요?
뭐야?
네 시.
네 시야?
어? 네 시 아직도.
아무리 늦어도 네 시 십 분까지 와야 되겠지.
어, 아, 이거.
와우.
이거 기분 나쁘다고.
화났어?
아니, 아니야.
칠 분에 칠 분.
아,
제발. 네? 삼 분만 있다 갔어.
야, 오냐?
아니,
오 분에 가지.
Magnificent.
야, 오냐?
훌륭한.
이게는 뭐야?
네?
롱이.
영어.
나 왔다.
똑바로 서봐.
결과만은
머제스티.
위험.
똑바로 숨겨?
네?
머리 똑바로 해봐. 똑바로 서봐.
네?
거의 똑같네, 눈, 눈 위치가. 누가 끄니?
You're my majesty.
가온이요.
아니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까매?
아, 샤코 그럴걸?
아, 예, 빨리 병원 가자.
나 몸에는 선크림을 안 발랐잖아.
아니, 오늘, 아니, 오늘 진짜 뛰어갔는데, 효진, 효진이었다니까?
색깔 차이 어디 바르냐고. 얼굴.
나 얼굴 안 바르는데.
나 얼굴에 만 발라. 난 안 발라.
난 선크림을 안 발라.
알았어? 네?
색깔 차이.
아, 아, 진짜 하나 안 났어요.
장난이야.
음.
태영아, 잘 놀고 와라.
태영아 잘 놀고 와.